Shit. I'm 폼폼맨.
Wow.
Yes, I'm 폼폼맨.
올려놨지.
어, 나왔다. 아, 와리가리 겁나 치네.
Scav처럼 움직이는.
죽었다.
오.
또 다 자리 바뀌고 막.
오, shit.
오른발 왼발인데?
오, 왜 안 죽어?
오른발 오른발이. 이름.
오, shit! 뒤졌다, 이거.
저 하늘의 별이 되어주세요.
아! 다스켓대.
사람이야?
아니야, 아니야. Scav인데.
네가 보는데 맞아.
그러니까, 아, 저 있네.
별이 되어주세요.
어, 한 마리 더 있, 오, 뭐야.
오른쪽에.
사람이야, 이건. 이건 사람이야. 돈다.
Hello.
수류탄.
와.
아,
올라갔어.
와, 올라갔는데? 어? 쟤 안 낀데? 아, 그건
아, 이겼어, 이겼어.
오, 나이스.
너도 더럽게 못 쓰는구나.
씨.
지랄. 이건 선 넘었다.
1, 2, 3.
오.
아, 소리가 바로 옆에 났었거든? 어, 저 있네.
4.
Oh yeah!
오. 그러니까 랜덤 spawn인가봐, 그냥.
어. 애플엔 찹스가 레전드다.
오?
어?
어?
서 있는데? 어째서?
깔딱.
힘죠?
아니야, 아니야.
여기 누구 탈출했는데? 이걸 안 가져갔다고? 아, 이걸 그냥 나갔다고? 안 챙기고?
그러게.
이게 메인 다리 spawn 줘도 문제인데. 꼭 이럴 때 메인 다리 주지.
그럼 이따 4시.
음.
4시에 갔다가
어딜 가?
플러스.
오, 언니? 아우, shit.
아, 이거 유튜브.
그게 뭐야? 저 골조 위에 올라가 있는 거.
플러스.
어?
아, 나를 조준 역시 해리고.
그러니까, 씨.
뗄 수 있지 않냐, 저거?
몰라, 인게임에서 떼지나 모르겠네.
육캐브인가 보다. Scav랑 친구 먹는 거 보니까.
걔 화났다.
육캐브가 scav 때렸나 보다.
아, 있는데 이거? 어? 잡았나? 그래, 이렇게 보였지. 뭐, 어, 뭐야. 오, 쉣.
어우 쉣! 못 볼 걸 본 듯한 느낌. 주만지 약간 저랑 비슷한 거 나오지 않냐?
<laughs>
아 오늘 날씨 개 좋네.
어, 얘 또 왜 다시 올라가 있어?
아 아까 그 올라가려고 발버둥 치던 거였네.
APS.
APX 좋지.
O, BS.
오.
와, 연기 봐.
아 근데 진짜 레전드야. 진짜 물 진짜 차 끝까지 차오르더라.
존나 무섭겠다.
야, 여기면은 그냥 인텔로 달리는 게 나을 텐데. 여기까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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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클릭 조심해라 씨발.
챙겨, 가방 챙겨.
대참사 나와 대참사.
앞에 사람. 야, 인텔로 가자, 인텔로.
헬이 어디야?
새로 생긴 데 가자는 거 아니야?
오랜 지병으로.
오랜 지병이었던 하나 쓰러졌다.
오랜 지병인 고혈압인가?
그래가지고
내가 오렌지
고혈압, 고혈압.
내가 앞으로 갈게.
지병?
오랜 지병.
오렌지 물지병이잖아 그거.
Orange disease.
부탄으로 저 스케브 잡으면 내가 개간지 나겠는데?
똑 떨어져서 아군 아군.
어? 뭐야, 있다, 있다.
여기 넘어 있어?
싱글도 있어.
유통으로 건물 진압해줘.
어?
여기 안에 있을 확률 매우 높아.
오, 와, 씨발 무서워.
이야,
와.
와.
대박인데 이거?
야, 이씨.
한 발씩 박아.
와우.
아, 이거 여기서 안 되는구나.
아, 롱 레인지야?
어 뭐야 저 먹힌 거야?
어, 너무 가까우면 또.
15m.
15m?
아
안 들어갔어?
아,
나도 안 들어갔다.
어렵네.
나 외부야.
나 올까 간다?
나 1층. 1층 털고 있는 거 누구냐? 들어오자마자 털고 있네.
아무도
나 붙는다, 내가.
오.
신골조에 사람 있어 지금?
어, 있어, 있어. 안에 있어.
안에 scav 사운드 들리는데?
어, scav 사운드인데?
근데 저기 보스도 젠 된다잉?
그런 소리 났는데?
보스냐?
혹시 모르니까 알아.
야, 1층 붙었어, 붙었어.
보스일 수도 있어.
여기 scav 붙어있네.
아 보스 이제 여기서도 나와?
어, 나와. 여기서 나와.
이게 올라가니?
거기 위에.
어?
왜?
야, 올가 쪽 가는 중.
나 올라간다 이거.
Scav인데?
나 2층, 나 2층.
보스인가 저거?
나 2층이야.
르샬라 따가리들이 있어.
땡그리 안경이면 뭐 따가리지 뭐.
트레이드 마크잖아, 땡기래.
짭 짭티네 땡그리.
야, 보스네!
아, 보스야?
르샬라 다운, 르샬라.
어?
그,
여기 누구야 이거?
야야, 보스네 보스.
어?
뭘씨?
그 올가 쪽 나 위야 위.
거기 scav, 거기 있어, 레이더.
거기 AGS 있지 않냐?
레이더 파밍하면 될 것 같은데.
그 안쪽에 있어, AGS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정리 끝났어.
위에 누구야, 위에 누구야?
아니 벌써 다 잡았어?
나라고 2층.
귀찮게 쪽 나야?
대박이네.
개빨리 잡았네.
자보드스코이. 아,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이제.
르샬라 102 들고 있다.
그거 995탄 들어있을 수도 있어.
반대편에 있네요.
한번 보자.
근데 보스가 한 명밖에
따로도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없어?
A1.
오케이, 카드, thank you.
앞에 있다, 여기. 저기, 그 쇼포트 짝길
아, 엠파. 856 A1이야.
아, 다 죽었구나.
있지.
아, 구리다.
어.
야, 누가 총대 메고 가서 ZB013 누르고 와라.
저기 있다고.
죽었어?
오, 나도
어디, 어디, 어디?
시발 내 유탄.
어,
나 죽었다.
어, 확인, 확인. 쟤들이 싸웠다. 쟤들끼리 싸운다.
아, 어이없게 죽었네 이거.
거기 아닌데? 내가 그럼 걘 따네.
쟤 누구야, 그러면?
야, 그냥 쏘고 미안하다 그래.
지금 총소리 나는 쪽에?
<laughs> 쏘고 미안하다 이제.
<laughs> 쏘고 미안하다 그래.
그러네.
그래야겠네, 그냥.
잠깐만.
아, 컨테이너 앞에 있는 거 너야?
아니, 나 컨테이너 앞에 아니야.
아, 이거, 지금 이거. 너야?
앉아서 걸어 다니고 있는 거다.
야, 지금 이거 너야?
어, 아유, 방금 탄 튀었는데?
어, 너라고. 너야 물어보자, 그래서.
아, 이거 나, 아, 이거 컨테이너 주변에 없는데?
벙커 안 열렸는데 그냥 ZB013으로 나갈까? 누르고.
그래야지 어떡해.
야, ZB013으로 나가자.
어?
그게 빠를 것 같아. 나가서 누르고 오자.
응, 가자.
거기서 봐줘. 우리 어차피 우리 들어갈 거거든.
응, 알아, 알아.
시프트를 잘 끄고.
가자.
빠르게 빠르게 눌렀냐?
강종 씨발 족버그 씨.
아, 근데 욕먹을 만해 이 게임.
나 나갔어.
어, 탈출할 만한데, 여기? 누르고?
그리고 가끔가다 그리고 여기가 안 열려도 올가로 나가면 돼서 진짜 별로.
너무 넓어졌다. 르샬라가 나오네.
그러게.
자보스코이 하나하고 르샬라 하나 잡았다.
근데 누가 르샬라 원탑했냐?
뭐 원탭이야, 가라구만.
그래? 나 르샬라한테 쳐맞고 있었는데 누가 르샬라 잡아줘서 살았어.
아, 이거.
그래? 뒤에 숨어있던데, 그냥.